Conventional 데드리프트나 Romanian 데드리프트를 할 때 이상으로 등과 기립근의 발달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바로 백 익스텐션으로 Romanian 데드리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제가 기존에 이미 Romanian 데드리프트와 백 익스텐션 강좌를 올렸죠. 그 강좌를 보신 회원님들께서는 아시겠지만 Romanian 데드리프트와 백 익스텐션은 모두 다 기립근 운동입니다. 이 역시도 제가 개별적인 강좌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등 운동의 속성이 굉장히 짙은 운동들이에요. 물론 어디까지나 메인 운동 부위는 척추 기립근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허리 운동이라고 하는 운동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오늘 강좌의 핵심인 과연 백 익스텐션만으로 Romanian 데드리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를 하나씩 직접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Romanian 데드리프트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기존에 올린 Romanian 데드리프트 강좌를 먼저 보시고 오면 이해가 훨씬 쉬우실 거예요. 이 척추 기립근 허리 운동을 하실 때는 절대로 허리가 직접적으로 수축과 이완을 반복을 하면서 동작을 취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이 둔근 엉덩이 근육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가슴만 제대로 쫙 펴두시고 동작을 수행하시게 되면 등과 허리는 자연적으로 잡힙니다. 억지로 허리를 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 상태에서 허리를 둥글게 말아서 이완을 해주는 게 아니라 가슴을 살리고 허리와 등을 꼿꼿하게 펴두신 상태에서 둔근을 늘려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자연적으로 등과 허리는 꼿꼿하게 펴지면서 기립근 쪽에 중량이 실리게 되죠. 그대로 가슴을 들어주시면 기립근을 발달시키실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 Romanian 데드리프트를 등 운동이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 몸은 상완이 몸통에서 멀어지는 것만으로도 등이 이완이 되고요. 몸통과 상완이 가까워지는 동작만으로도 등이 수축이 됩니다. 그래서 데드리프트를 하실 때 가슴을 살린 상태에서 엉덩이를 늘리면서 쭉 내려가면 자연적으로 상완과 몸통이 멀어지면서 등 하부에서부터 이완이 됩니다. 그리고 숙였던 몸통을 세우는 동작에서 상완과 몸통이 가까워지는 동작을 취하게 되면 손 쪽에 실려 있던 중량을 몸쪽으로 잡아 당기면서 등이 수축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이유 때문에 이 Romanian 데드리프트를 등 운동 훈련을 할 때 많이 추가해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동작으로 인해서 Romanian 데드리프트를 하시면 등과 허리의 발달을 같이 이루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백 익스텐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백 익스텐션은 이 로만 체어에서 사용을 할 거고요. 백 익스텐션 운동도 제가 기존에 강좌를 올렸으니까 그 강좌를 보고 오시면 이해하시는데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많은 우리 회원님들께서 Romanian 데드리프트와 이 백 익스텐션을 다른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결론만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Romanian 데드리프트와 이 백 익스텐션은 동일한 운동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백 익스텐션을 하실 때는 가슴 가운데는 무조건 살려두셔야 돼요. 그래야 등과 허리가 잡히니까요. 제가 Romanian 데드리프트를 알려드릴 때도 방금 말씀을 드렸지만 이 기립근 운동은 절대로 직접적으로 기립근이 수축과 이완을 하지 않아요. 바로 둔근, 엉덩이 근육을 써야 됩니다. 둔근을 늘리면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내려가실 때 너무 많이 내려가시는 게 아니고요. 바닥과 몸통이 수평이 될 때까지만 내리시면 됩니다. 기립근의 체중이 계속 실려 있는 상태고요. 그대로 가슴만 들어주시면 돼요. 이 드는 동작을 하실 때 뒤쪽으로 몸을 너무 많이 꺾으시면 오히려 허리 부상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라오실 때는 몸통과 하체가 수평이 될 정도까지만 올라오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방금 보여드린 백 익스텐션 동작과 Romanian 데드리프트의 차이는 뭘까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백 익스텐션은 등을 쓰지 않습니다. 바로 둔근을 써서 이 기립근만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이 백 익스텐션을 이용해서 Romanian 데드리프트와 같은 효과를 보시려면 팔을 앞으로 쭉 뻗어주시고요. 뭔가 물체를 잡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슴을 살려놓은 상태에서 쭉 내려가게 되면 상완이 몸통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Romanian 데드리프트에서 이완 자세를 취하시는 것과 같이 똑같이 등이 늘어났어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을 펴주시고 하체와 몸통이 수평이 될 때까지 올려주시면 자연적으로 멀어졌던 상완이 몸통과 가까워집니다. 그러면서 등에 수축이 일어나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Romanian 데드리프트를 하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느낄 수가 있는데, 운동을 많이 해보신 회원님들께서는 제가 말씀드린 것 말고도 또 다른 의문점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 뭐냐면 Romanian 데드리프트의 장점은 뭡니까? 바로 하체를 쓰는 겁니다. 엄밀히 말을 하자면 Romanian 데드리프트는 100% 등과 기립근 운동이 아니에요. 하체의 개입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가 추후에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강좌도 만들 거지만 우리가 흔히 땅데드라고 하죠. 땅에다가 원판을 갖다 대고 다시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하는데, 컨벤셔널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등과 기립근 운동이 아닙니다. 하체 운동의 성향이 굉장히 짙은 운동이에요. 그래서 비교적 하체의 개입이 적은 Romanian 데드리프트를 제가 보디빌딩에서는 기립근과 등 운동으로 많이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백 익스텐션과 Romanian 데드리프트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의 차이점을 눈치채셨습니까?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에서 Romanian 데드리프트를 거쳐서 이 백 익스텐션 쪽으로 올수록 하체의 개입이 적어져요.
허리만을 이용해서 등만을 사용해서 발달시킬 수 있는 운동 종목이 바로 이 백 익스텐션입니다. 하체의 개입이 적어지기 때문에 conventional 데드리프트에서 Romanian 데드리프트를 거쳐서 백 익스텐션으로 갈수록 중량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중량이 낮아진다고 해서 과연 내 기립근과 등의 발달이 적을까요? 하체 개입을 하지 않고 순수하게 기립근과 등으로만 들 수 있는 무게를 사용하는 이 백 익스텐션이 Romanian 데드리프트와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에 비해서 발달이 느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발달시키고자 하는 것, 주 포인트 기립근과 등을 발달시키기 위해서는 이 백 익스텐션이 훨씬 유용합니다. 그래서 저 역시도 물론 데드리프트를 하지만 이 백 익스텐션을 기립근 발달의 주 종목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백 익스텐션을 중량을 실어서 하는 방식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바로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는 Romanian 데드리프트와 똑같이 등이 개입되는 방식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등의 개입을 엄청나게 많이 높일 수 있는 방식이 있습니다. 나한테 적당한 이런 원판을 잡으신 다음에 로만 체어에 이렇게 올라가신 상태에서 원판을 두 손으로 꽉 잡습니다. 그리고 가슴을 살려놓은 상태에서 최대한 밑으로 보내주세요. 상완이 몸통 쪽으로 와 있겠죠. 가슴을 그대로 살려놓으신 상태에서 등과 허리를 잡으면서 상체가 바닥과 수평이 될 때까지 쭉 내려갑니다. 지금 상완이 몸통과 멀어졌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등의 긴장이 유지된 상태로 등이 이완이 됐습니다. 무게는 허리에 실려 있는 상태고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을 들어주시면 상완이 몸통과 가까워지면서 다시 등이 수축이 됩니다. 가슴을 계속 살려둔 상태에서 움직이시면 둔근을 써서 등의 수축과 이완이 이루어지면서 기립근에 계속적으로 중량이 실리게 돼요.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시면 되는데, 이번에 제가 보여드릴 동작은 바로 기립근 운동을 하면서 동시에 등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최대로 하실 수 있는 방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마찬가지로 로만 체어에 이렇게 기댑니다. 원판을 꽉 잡으시고요. 우리가 내려가실 때 가슴을 살려놓으면 어깨 관절이 빠지지 않고 등의 힘을 계속 유지한 상태로 등의 이완을 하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중력에 의해서 등을 쭉 늘려줍니다. 지금 원판 중량이 등과 허리에 실려있죠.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을 드는 게 아니라 가슴 가운데를 넓게 벌려준다라고 생각하시고 원판이 배 쪽으로 붙는 느낌을 가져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상체를 완전히 뒤쪽으로 꺾으시면은 목과 허리에 부상이 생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슴을 살려놓은 상태에서 최대 이완을 하시고 올라오실 때 가슴만 활짝 펴주시면 자연적으로 원판이 몸쪽으로 붙으면서 등의 최대 수축을 이루실 수가 있어요. 다시 가슴을 살려놓고 최대한 멀리 보내고 올라오실 때 가슴 가운데만 넓게 벌려주시면 원판 중량에 의해서 등의 수축이 최대로 일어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운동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가슴을 벌려서 원판을 당겨서 등을 수축을 하실 때 이 승모근을 꼭 밑으로 내려주시고 목을 길게 빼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움츠러드는 자세를 취하시면 너무 승모근 최상부로 자극이 가기 때문에 목이 아프실 위험이 있습니다. 이전에 제가 이미 Romanian 데드리프트와 백 익스텐션 강좌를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시 우리 회원님들께 알려드리는 이유는 제가 조만간 3대 운동이 무엇이고 3대 운동을 왜 해야 되고 3대 운동을 왜 하지 않아도 되는지에 대해서 강좌를 별도로 만들 거지만, 내가 굳이 하체 운동까지 같이 해주겠다라고 하시면 Romanian 데드리프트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등과 기립근을 고립시켜서 하는 운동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식을 사용하셔서 등과 기립근의 발달을 이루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conventional 데드리프트, Romanian 데드리프트에 비해서 백 익스텐션을 하실 때는 아마도 중량이 그전과는 비교도 될 수 없을 정도로 내려갈 겁니다. 그런데 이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뭐냐면 바로 하체로 드느냐 기립근으로 드느냐의 차이입니다. 하체를 이용해서 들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중량이 엄청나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백 익스텐션을 하는데 Romanian 데드리프트나 컨벤셔널 데드리프트에 비해서 중량을 들 수 없는 경우 그게 바로 정상이라는 겁니다. 그 자세로도 그 무게로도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나 Romanian 데드리프트를 할 때 이상으로 등과 기립근의 발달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Romanian 데드리프트를 과연 이 백 익스텐션으로 대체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강좌를 제대로 100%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제가 기존에 만들었던 Romanian 데드리프트와 백 익스텐션 강좌를 다시 한번 보시면 확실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오늘 강좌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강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